사람 많다. 비가 오고 있는 건가? 응?
문이 생겼네?
그러게. 저것도 뭐 사람들 다 찍고 가나 보다.
저도 처음 여행 올 때 왔었어요.
여기는 무조건 와야지. 한국으로 치면 뭐 명동인가? 자, 오늘은 우리가 그렇게 말하고 말하던 프로젝트로 오늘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아, 그거 설문조사?
그치? 자, 대만 시먼딩에서 치어리더 이상형 월드컵. 일단은 총 10명을 찾을 거고, 가능하면은 야구를 안 보는 사람이면 좋겠어.
네. 아, 아예, 아예.
아예 그냥 치어리더를 모르는 사람. 아, 왜냐하면 이게 치어리더 알잖아? 좀 이게 약간 팬심이 들어간다고. 아, 나 예를 들어 나 원래 이다혜 좋아하는데, 아, 그럼 이다혜 고르겠지.
그지, 그지.
그냥 사진 어떻게 나오든. 우리 이게 좀 타겟을 정해서 한 명씩 해보자. 한번 너 봐봐. 지금 좀 뭐,
여기 여자분. 아, 연령대가 있어 보이시.
아, 여기 외국분인 것 같아.
아, 그러네.
<laughs> 대만 분이 아니야. 말은 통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시먼딩이니까 여기가 외국인이 너무 많단 말이야.
어.
한국 사람도 많을 거야.
아니면 한국인한테도 한번 해볼까?
한국인한테도 괜찮지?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근데.
아, 여전히 행복당은 인기가 많.
한국 땅, 그렇네.
근데 나는 여기 행복당 이게 가장 맛있더라고.
아, 여기 줄 선 사람들 해보고 싶거든?
좀 다 알아.
근데 다 외국인 같아. <laughs> 봤잖아, 사진을 다.
네.
너는 누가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아?
이다혜? 이아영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치어리더. 아, 근데 내가 오늘 사진을 몇 개 바꿨어.
어, 진짜?
좀 여론이 약간 사진을 바꿔야 된다라는 여론이 있어서 한 절반은 바꿨어.
맞아. 얼마야? 아, 깜짝아.
그때 120원이었나?
아, 120원, 120원.
그대로야? 그 사이 또 올랐으면 진짜.
아니, 나 깜짝아. 아래 만두랑 플러스 해가지고 200원인 거야.
아, 맞다.
<laughs> 그래서 저기 200원으로 올랐다고?
야, 춘수당은 200원이야.
아, 진짜요?
겁나 비싸, 춘수당.
근데 나는 춘수당보다 행복당이 더 맛있던데.
아, 그래? 난 비싼 게 맛있긴 하던데.
아, 우와.
이게 풍선을 많이 파시네.
이런 건 안 사주나?
어?
<laughs> 오늘의 수고비.
아, 저거를 수고비로 달라고, 저거를?
네, 근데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 보이는 사람을 골라야 돼.
왜냐면 여기가 또 단체 관광객도 많단 말이야. 그러면은 어려우니까 한 명만 돌아다니는 분.
왠지 <laughs> 저 풍선 들고 계신 분한테 해볼까?
어? 아, 저분? <laughs> 야, 영업 방해하면 안 되지. 그냥 가서 대만 사람이냐고 물어보자. 텐션이 높은 분이 좋긴 한데. 아, 방금 지나간 여자애 둘도 나쁘지 않았는데. 와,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여기 커플 할까요?
그래, 좋다. 我们是韩国来的 YouTuber，请问你们喜欢看棒球吗？有认识的啦啦队吗？没有。没有，那真好。开始。 안지원 이다혜인데. 오케이, 那下一个。 야, 이다혜 바로 떨어졌어. <laughs> 오, 아주 거침없이 고르시는구만. 오, 권희원도 떨어졌어. 너랑은 확실히 많이 다르다.
나랑도 좀 달라. <laughs> 现在他选的跟你差不多吗？
跟我差不多。你说喜
哦，哎，你是不是有一些认识的？
那
<laughs> 真的一个都没有看过。
有啦，有的有看过啦，对，有的会上我们那个综艺节目。
哇，哦，你有看过的？<laughs> 아, 맞아, 맞아.
哎，对对对，有的有上综
아, 삐끼삐끼가 결승까지 가네. 결승, 결승.
二选一了，二选一了。
이주은, 남민정. 와, 누굴 것 같아?
누구야, 누가, 누구야?
이주은, 남민정 중에.
이주은?
아니야, 남민정이야.
아니야? 남민정.
와, 你刚刚有几个认识的？
我记得有个叫雅什么的，对不对？
啊，雅英，雅英啊，对，他好像好多综艺节目出现啊。
哎，对对对对，我有看过他，对对对，对对对啊。
이런 식이면 좀 불공정하지 않아요?
어, 왜?
예능에 나온 분들도 좀 유리하잖아.
아, 그치. 근데 어차피 방금 한 남자분은 아무도 몰라. 어, 예.
아니, 아는데 옆에 여자친구분이 계셔가지고 모르는 척.
아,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와, 여기 맛있는 거 많다. 저번에 먹어봤잖아.
그래. 어, 야, 이거는, 어, 닭날개는 꽤 맛있지 않나?
일단 찍자.
아, 이게 직업, 야, 너 되게 직업 정신이 있다. 자, 이번에는 그럼 여자분을 찾아보자. 이렇게 한쪽에 나와 계신 분들.
저분들 하자. 저 커플.
어디 앞에 커플? 오케이, 대만 분 맞나?
괜찮죠?
근데 약간 대만 사람 아닌 것 같은데.
같은데? 아, 왠지 그런 필이야.
어, 약간 대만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여기.
请问你是台湾人吗？ 아, 어, 可以拍， 모양拍. 여기 유튜버인가?
물어보자. 우리
편하지. 비싸 저거.
물어봐, 물어봐.
哦，你好，你们是台湾人吗？请问你们喜欢看棒球吗？或有认识的啦啦队吗？不熟，OK，那太好了。这个游戏叫啦啦队理想型世界杯。那谁来玩呢？ 어, 본인만. 이게 여자분들이 고민을 더 오래 하는 건가 보통? 조연주 바로 떨어졌어.
고민된다.
어, 이다혜는 안 해. 这是因为真的好看，还是你认识？ <laughs> 综艺节目看过的吗？ 아, 전체적으로는 대만에 활동한 지 오래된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 야, 진짜 공정하다. 근데 이다혜가 떨어졌거든. <laughs> 완전 달라. 지금 4명 남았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4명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 너 민고라고 혹시 기억나? 지금 결승 올라갔어.
진짜?
어, 민고 대 이주은. 와, 이주은. 삐끼삐끼. 有看过他吧？没有吗？那个三正五。
왜요?
没有，哎啊有，哎好像应该有，应该有，
应该有看过 shorts 或应该有看过。跟男生好像有一点不一样了。 <laughs> 야,
근데 진짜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 느낌이랑 좀 다르다.
음. 어, 그러게. 아니, 몰라. 이게 왜냐면 어차피 우리가 이걸 뭐 매력을 보여줬다고 할 수는 없잖아. 그냥 한 장의 사진일 뿐이잖아. 그리고 그 사진이 뭐 제일 예쁜 사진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
근데 사실 우리도 딱 그 사진만 보고 <laughs> 결정했잖아.
어. 아, 그렇긴 하지. 아, 근데 우리라고 하지 말고 너.
아, 그래? 나?
나는 그렇게까지 막 사진 한 장으로 사람 고르는 그런 거 아니야.
아, 앞면이 있구나. 아,
뭐야, 이거? 쇼핑백 같은 걸.
시위 아니야?
아니, 뭐 광고하고 있잖아, 뭘 시위야.
야, 근데 저번에 왔을 때보다 사람 훨씬 많은 것 같아.
응. 여기 외국인인 거 같아.
대만 사람 맞나? 아, 이게 좀, 아, 그게 좀 문제네, 여기가.
외국인인 거.
똥취만 돼도 다 대만 사람일 건데.
옆에 분, 옆에 분.
我们是韩国来的 YouTuber，玩一个游戏叫啦啦队理想型世界杯。没
哇，先加油！
啊，10명 못 찾는 거 아니야? 哦，你好，哦，你们是台湾人？
台湾人。
哦，太好了，我们是韩国来的 YouTuber，玩一个游戏啊，叫啦啦队理想型世界杯。
啦啦队理想型。
不玩。
안 놀아요.
<laughs> 못 찾으면 그냥 앞에를 다시 찍을까? 두 명을 찾아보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한국 사람들.
한국인, 한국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안녕하세요. 혹시 한 1, 2분 정도 시간 괜찮으세요? 혹시 그 지금 대만에 한국 치어리더 엄청 많은 거 알고 계시죠?
네.
아, 지금 치어리더 이상형 월드컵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람하고 대만 사람하고 뭔가 다른가 취향이.
아,
자, 아, 그렇게 잘해요?
얘가 그런 거 잘해요.
아, 또 여자 좋아하시는구나.
또 나야?
아, <laughs>
근데 내 취향으로 할게.
어,
아, 지금 동의하세요 지금? 어때 지금까지?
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잘하고
어, 잘하고
있어요.
있어요. <laughs>
불맛은 바로 얘기해.
그냥 골라. 왜 눈치를 봐.
몰라, 왜 눈치를 봐.
<laughs>
너 이상형인데.
아, 나 이런 사람하고 사귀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눌러주시면 돼요.
하지원이지.
아, <laughs> 아 살짝 살짝 압력 지금.
알아서 하라며.
아, 한국에서 하지원이 인기가 많지 한 거의 top3 되지 않나요?
많아요. 아, 김나연이지.
아, <laughs> 아, 그럼 엄청 공정하게.
아니, 근데 저는 야구를 잘 안 봐서 네, 사실 잘 몰라요.
야구는 안 보고 치어리더만 봐요.
하나 찍어야지, 하나.
혹시 한화 팬이세요?
네.
그럼 네가 해.
아, 다행이다. 약간 불공정할 뻔했네. <laughs>
하지원 사진 잘 나왔다.
실물로 보셨어요, 혹시?
아, 봤죠.
아, 어떤가요?
아, 텐션 좋고 이쁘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 친구 픽인가요?
아니요, 제 개인적인 주관.
아, <laughs> 개인적인 취향.
예.
아, 이주은으로 나왔는데 얼굴은 모르지만, 아, 근데 얼굴 모를 수가 없는데 이주은.
아, 끝났어요?
<laughs>
알잖아, 이주은은.
아니, 오늘 처음 봤어요.
어?
진짜요?
거짓말 치지 마.
아, 진짜로.
쇼츠에 막 어마어마하게 나오는데.
이주은을 몰랐다고?
아, 근데 그 넘기면서 치어리더 분들이 나오긴 했는데 이제 그게 이름이 뭔지는 잘 모르고 매치가 안 돼요.
이주은이 어떤 사람이에요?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한번 이따가 쇼츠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아, 다 한화 팬이세요?
전 야구 안 봐요.
아니요, 저만요.
아, 야구 안 보시고 한화 팬이시고.
잘 몰라요. 저는 안 봐요.
아, 혼자 보시는군. 아, 한화. 올해 어떻게 우승 갈까요?
아, 요즘 좀,
아, 요즘 좀 <laughs> 왜 이렇게 현실적이세요?
아, 요즘 좀,
아까 점심 먹을 때 욕하더라고요.
<laughs> 대만 여행 재밌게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3명 했네.
그치, 그만할까? <laughs> 야, 이게 10명 채우기가 쉽지 않다.
합니다. 10명 채우겠다.
아니, 나는 이게 그 어차피 중간 거는 우리가 안 하잖아. 빨리 넘어가잖아. 결승만 하고. 그래서 되게 빨리 갈 거라고 생각했거든.
여기 해볼래, 여기?
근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야, 바뀐 사진 너 못 봤지, 방금?
네.
아, 너 한번 봐봐.
얼마나 예쁘길래 누가 바뀌었는데요?
이 두 명 안 바뀌었어. 안 바뀐 사람들도 한번 눌러봐, 아무나 대충.
아,
야, 빨리 눌러. 그래야 넘어가. 지금 너 하라는 게 아니야.
알았어.
새로운 사진을 보라는 거지.
이다혜 바꿨어.
그치.
이다혜지.
이건 그 축구 유니폼이야. 이주은도 바꾸고.
이주은 예쁘네.
저번 사진보다 나아.
하지원 너무 예쁘다.
그치. 이렇게 보니까 또 그래서 잘 나왔다고 했나봐.
근데 예쁘다.
매력 있지. 엄청 인기 많잖아. 지금 새로운 사진이나 보라 그랬더니.
바뀌었어.
어?
하지원.
하지원으로 바뀌었어?
왜 없앴어요?
뭘 없애?
우리가 선택한 사람.
조연주? 조연주 있어.
없어.
있어. 아, 이걸 또 이렇게 넘어가야 되잖아.
아니, 이렇게 못 보나? 아, 있네.
있네. 아이, 진짜 넌.
나 아까.
야, 이럴 수가. 야, 본 기억조차 안 나? 아, 이게 참, 이게 대상을 찾는 게 쉽지가 않네. 야, 저기 한번 가볼까? 우리 그때 따프 겁나 비싸게 팔았던데. 지금은 어떻게 되고 있나?
따프 먹을까?
지금은 없을걸, 따프?
아, 진짜.
궁금하다. 저번에 얼마였지? 얼마에 팔라 그랬지? 100원인가? 내 기억에 99원 정도 했던 것 같아. 근데 그게 두 개인데 원래 우리한테 하나라 그랬었지.
두 개. 아, 맞아. 어디야?
오른쪽.
아, 여기. 우리 알아보는 거 아니야?
멀리서 와보자. 아, 그러네. 따프 없네. 지금은 그거 팔아. 그 깐저즈. 닭날개나 먹을까?
그래. 근데 닭날개가 좀 징그러워.
<laughs> 옆에 건 약간 닭꼬치?
난 닭꼬치 뭐.
와. 여기 앞에 애기들 해볼까? 我们是韩国来的 YouTuber，你喜欢看棒球吗？这边。
我比较喜欢看足球。
哦，足球。不知道你们有没有看过那个棒球啦啦队？没有看过吗？没有特别兴趣。好，没关系。
全部点下面要不要？全部点下面。
有没有认识的？
没有。
都没有。哇，애기들 진짜 综艺节目有没有看过他们吗？
没在看电视。
哦， <laughs> 你们这么认真念书啊，只剩两个人。
要不要下课？
야, 김나연 골랐어, 애기들. 아니, 지금 갑자기 경찰 와가지고 도망가셨어, 다. 지금 닭날개집이랑 지금 다 지금.
자꾸 우리한테 come on come on 오라고. 맛있다.
맛있네. 이 대상을 찾는 게 쉽지가 않아가지고 일단 오늘은 5명까지만 해볼게요. 5명. 아까 저분 해볼까? 방금 눈 마주쳐서 조금 어색하긴 한데.
물어볼까?
또 너가 말 걸면 또
되게 아이실 것 같아.
아,
你是台湾人吧？
韩国啦啦队，有认识的吗？哦，有谁？
李多慧吗？
啊，李多慧，还有呢？
没了。
OK，好，没关系。 이렇게 느낌상은 약간 귀여운 사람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 더. 지금 우승 후보들이 다 떨어지고 있어. 결승이야. 우수한 이다혜. 只剩两个人。
一定是他。
啊， <laughs> 你觉得李多慧的魅力是？
他的个性吧。
个性啊。
就觉得他很大方，很亲切。
아, 처음으로 우리 채널을 물어보셨어.
我查查，这个吗？
对对，这个。
哦，我有看过，嗯，之前的。
哦，你有看过？구독자명 늘었어 또. 谢谢你. 이다혜가 이관왕인데, 아,
떨어졌어요? 방금 누구야?
방금 이다혜.
이다혜?
그러니까 오늘 두 명이 이다혜를 골랐거든.
네.
근데, 아, 팬심이 조금 들어가긴 한 것 같아, 방금은. 매번 고르는 사람들 과정을 다 찍진 않았는데, 한 80%는 비슷하게 올라가. 아, 이다혜는 진짜 성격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아.
뭔가 매력이 있다니까, 매력 있어.
아, 취두부 판다.
Oh no.
어? 또 그러지 마. 대만 문화를 존중해. 나 이거 다음에 그것도 해보려고.
뭐야?
지금 대만에 와 있는 한국 치어리더들 엄청 많잖아. 근데 대만에 안 온 한국 치어리더 더 많단 말이야.
아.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16명 골라가지고 대만에 왔으면 하는 사람. 그냥 저번에 댓글에 엄청 달렸거든. 막 누구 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아, 진짜.
엄청 관심이 많아.
한국 야구를 보고서 그렇게 댓글 다신 거야?
내 생각에는 야구를 보면 치어리더 못 봐. 그러니까 쇼츠를 보는 거야.
아.
야, 나 지갑 좀. 지금 어디서 지갑 갖고 가려고.
아니, 위험했어. 내가 차 안에 많을 때.
아, 위험했어. 너가 더 위험해.
<laughs>
어쨌건 오늘 투표 5명 일단 해봤는데 뭐 이다혜가 2표 나오긴 했지만은 골고루 나왔어 되게.
응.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골랐던 그러니까 뭐 조연주라든가 우수한이라든가 완전 달라.
전혀 다른 느낌이야.
그러니까 대만 확실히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 뭔가 좀 더 그 통통 튀는 느낌? 그러니까 너가 좋아하는 에너지랑 좀 다른 것 같아.
아. 나는 조연주 씨 아니면 하지원이었는데.
아, 왜 조연주는 조연주 씨고. 어쨌거나 오늘 여기까지 찍어보고요. 다음번에 이거 어디서 했으면 좋을지 장소 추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사람도 많으면서 막 그렇게 바쁘지 않은 느낌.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거 다음 영상에 근데 그거 나올 수도 있어. 갑자기 까오슝 갈 수도 있어.
왜? 아.
아니, 까오슝 영상 아직 안 올려가지고.
근데 줄이 많이 줄었다.
그치, 시간이 늦었잖아.